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건축법 숫자 암기사항 건축신고입니다. 여러분, 건축신고는 이 자체가 한 문제 논점이잖아요. 신고하면 허가받은 걸로 봅니다. 그때 신고하면 몇 년에 착수죠? 1년. 1년에 착수하지 않으면 신고 효력이 없어진다. 연장 몇 년? 1년. 자, 보세요. 여러분, 건축 허가가 있었죠. 그 다음에 건축 신고가 있는데, 자, 허가라는 것은 우리가 시장님한테 허가 신청을 했나요? 그럼 시장님이 나한테 뭘 주죠? 허가증을 주죠. 쌍방적이잖아요. Give and take, 쌍방적 행정행위라 그래요. 쌍방통행이니까 허가받고는 2년 내 착수해야 돼요. 2년 미착수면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 신고는 일방통행이잖아요. 신고서를 제출하면 저한테 뭐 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일방통행이라 1년입니다. 요것 때문에 신고는 제가 신고서를 제출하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신고 수리 여부를 5일 내에 알려줘라. 이렇게 처리됐어요. 신고 수리 여부는 5일 내에 알려주세요. 이렇게 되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바닥면적 합계 얼마 이내까지 85제곱미터 이내에 증축, 개축, 재축은 뭐로 했다? 신고. 다시 신고하고 몇 년 착수요? 1년. 일방통이니까 1년. 1년 미착수면 신고 효력이 없습니다. 허가는 쌍방이니까 2년. 2년 미착수면 취소해야 한다. 정당하면 둘 다 1년 연장하고. 그때 신고사항에 바닥면적 합계 그러면 자 85제곱미터 이내 증축, 개축, 재축. 건물이 3층 이상인 건물이잖아요. 그럴 때는 증축, 개축, 재축하는 분의 바닥면적 합계가 그 건물 연면적의 얼마 이내로 한정된다. 10분의 1. 그러니까 제 건물이 3층 이상이고 3층 이상이고 자 5,000제곱미터짜리 건물입니다. 그럼 요놈의 10분의 1이면 얼마죠? 500제곱미터까지 신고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3층 이상인 건물일 때만 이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얼마 이내 증축, 개축, 재축 85. 연면적 합계 얼마요? 100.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시골이죠. 200 미만이고 3층 미만, 2, 3 미만이면 신고입니다. 200 미만이고 200 미만이고 3층 미만이면 신고입니다. 그 이상이면 허가가 되는 겁니다. 높이 3m 이하의 증축. 자, 오이공장 그럽니다. 500제곱미터 이하고 2층 이하인 공장. 500 이하고 2층 이하 오이공장. 창고 얼마? 200. 창 2. 축 4 얼마? 400. 작물재배 4, 400 이하면 신고. 이보다 더 크면 허가입니다. 시험 문제는 6번과 7번이 논점입니다. 있잖아요.
우리 대수선이 자, 내, 기, 바, 보, 지, 주, 가구간, 세대간, 가세, 마감재료, 증설해체, 면적, 30 이상 수선 변경 나오잖아요. 그때 여기까지가 주요 구조부인데 주요 구조부에 수선이 있고 대수선 개념에는 증설, 해체, 변경이 있잖아요. 여기는 증설, 해체, 수선, 변경이 다 있고 여기는 아래쪽은 그때 요 네 개 하는 바보지주 주요 구조부에 대한 뭔 나오면 수선. 요 주요 구조 수선 나오면요 무조건 신고입니다. 무조건. 규모를 불문합니다. 네, 나머지 네 개 하는 바보주제 증설, 해체, 변경이나 여기 가구 간, 세대 간, 마감재료 요 부분의 증설, 해체, 수선 변경은 200 미만이고 3층 미만이면 2, 3 미만이면 신고, 2, 3 이상이면 허가. 주요 구조부를 수선하는 대해서는 규모 불문하고 무조건 신고. 이게 출제 포인트. 나머지 대해서는요 200 미만, 3층 미만, 2, 3 미만이면 신고, 2, 3 이상이면 허가. 그래서 요 건축 신고 사항을 정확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한 문제 논점. 신고 대상 가설건축물 존치기한 3년입니다. 허가 대상 가설건축물도 존치기한 3년입니다. 둘 다 존치기한 만료 30일 전에 알려줍니다. 30일 전에 알려줍니다. 그때 연장 신고는 7일이고 연장 허가는 좀 더 줬죠? 14일. 논점 존치기간 몇 년? 3년 하고 되는 것. 자, 4층 이상이 아닐 것 이렇게 됐네요. 허가 대상 건축물 4층 이상이 아닐 것 하고 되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신고 수리 여부 통지는 며칠 내야죠? 5일 내. 그러니까 여러분 건축하려고 하면 건축 허가를 받거나 건축 신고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착공 신고를 또 해야 돼요. 허가받고 신고하고 그 다음에 착공 신고 또 했는데 요 신고 수리 여부는 며칠 내에 알려주고요? 5일. 요 착공 신고를 이제 착공계 제출이라 그래요. 착공 신고 수리 여부는 3일 내에 알려주랍니다. 3일 내에 통지하지 아니하면 그 기간이 끝난 날에 무슨 날? 다음 날 신고를 수리한 것으로 본다 됐네요. 며칠 내에 통지요? 3일. 착공계 신고는. 다시요. 신고 수리 여부는 5일 내에 알려주고 착공계 제출하잖아요. 그럼 착공 신고 수리 여부는 3일 내에 통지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끝난 날에 무슨 날? 다음 날 신고를 수리한 것으로 본다.
여러분 사용승인서 교부 며칠 내요? 7일 내 검사하고 합격하면 7일 내 교부가 아니죠. 검사하고 합격하면 교부입니다. 7일 내 검사하고. 그 다음에 임시 사용승인입니다. 자, 여기 읽어봐요. 임시 몇 년? 2년. 임시 몇 년? 2년. 연장할 수 있다. 대형 건축물이나 안방공사로 공사기간이 장기간이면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임시 몇 년? 2년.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경 나오네. 이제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에서 조경입니다. 자, 조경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 이것도 포인트인가요? 여러분, 녹지 지역 안에 건축물은 푸르딩딩 하니까 조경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공장입니다. 공장은 조경을 하지 않는데 조금 주의 있게 보세요. 이제 대지 면적을 물으면 5천 미만이고 연면적 물으면 1500 미만입니다. 그 다음에 산업단지 안에 공장. 근데 조경 안 하는 것은요, 연면적 물으면 다 1500 미만이에요. 대지 면적만 5000이었으니까 공장 대지 면적 5000, 연면적 1500 미만의 공장, 산업단지 안에 공장 이렇게 되는 거. 여러분, 대지에 염분이 함유되어 있으면 적용 안 합니다. 허가 대상 가설 건축물입니다. 축사 이런 것들 적용하지 않습니다. 연면적계 1500 미만의 물류센터, 여러분 물류센터가 1500 미만은 적용하지 않는데, 자, 그게 주거지역이나 어디 있으면 상업지역에 있으면 적용합니다. 누가 살아요? 주상전화가 삽니다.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에 있으면 예쁘게 꾸며야 됩니다. 1500 미만에도 적용해야 되고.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적용하지 않는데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면 아름답게 꾸며야 되죠. 다시요. 자, 적용에서는 기억할 게 대지 면적은 5000이고 연면적은 1500 미만의 공장이 적용을 하는 거고, 물류센터가 1500 미만이면 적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물류센터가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에 있으면 사람이 많이 모여 살잖아요. 그러면 적용을 하는 거고, 관농자 지역이면 시골이니까 적용하지 않는데 거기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있으면 적용을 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공개공지. 공개공지가 뭐죠? 공터를 확보하는 거죠. 공터. 공개공지 면적은, 자, 대지 면적의 몇 프로? 10%. 여러분, 공개공간, 공개공지죠? 이 공개공지는 땅지니까 대지 면적이죠? 이걸 건축 면적하고 되니까 조심하시고.
공개공지 면적은 대지 면적의 10% 되어 있고요. 설치 대상은요, 공개공지 설치 대상은 바닥 면적의 5,000제곱미터 이상인 문화집회시설, 종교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업무시설, 숙박시설 이런 게 공개공지를 확보합니다. 이때 농산물 유통시설은 제외. 농산물 유통시설은 공개공지 확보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공개공지는 대지 면적의 10%고요. 바닥 면적의 5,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인 문화집회시설, 종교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업무시설, 숙박시설인데 농산물 유통시설은 확보하지 않습니다. 공개공지 확보 대상은 이렇게 암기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일준위, 상준위, 예, 일반 주거지역, 준 주거지역, 상업지역, 준 공업지역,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상업지역, 준공업지역, 일준위, 상준위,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상업지역, 준공업지역, 일준위, 상준위가 공개공지 확보 대상인 거 알으시고. 자, 공개공지에서 완화, 용적률 높이 기준의 1.2배 완화 조심할게요. 공개공지에서는 건폐율, 용적률, 높이 기준을 완화, 예, 맞는 문제입니다. 근데 1.2배 완화할 때는 건폐율 1.2배 완화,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공을 10%하고 건폐율 20% 완화 받으면 오히려 공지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모순이 돼서 1.2배 완화는 없는 거예요. 건폐율 완화 그러면 법률 규정이라 맞는 문장입니다. 1.2배 완화 그러면 건폐율 쓰면 안 됩니다. 건폐율 완화는 맞는 문장, 건폐율 1.2배 완화는 틀린 문장. 자, 26번 공개공지에서는 문화행사나 판촉활동을 여는데요. 연간 60일 이내의 기간 동안 문화행사나 판촉활동. 이 정도에다가 일준위, 상준위 덧대면 공개공지 하나 끝나겠죠? 공개공지는 필로티 구조도 설치할 수 있죠. 조경 면적으로 대신할 수도 있고 매장문화재 현지 보존수치 면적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공개공지에 물건 쌓으면서 출입을 방해하는 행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가 공개공지 이야기였습니다. 자, 접도 의무 나왔네요. 대지가 도로에 접할 의무인데, 자, 대지는 몇 메타 이상 도로에 접해야 한다. 2m 이상 접. 여기서 조심할 게 접하는 걸 물으면 몇 메타 이상? 2m 접이. 그때 도로 너비를 물으면요. 도로 너비는요. 일반적으로는 몇 메타 이상? 4m 이상의 도로에 2m 이상 접하는 거죠. 접이.
여기에 2m 이상이 접하는 것은 차량 폭. 우리 보통 차량 폭이 1.8에서 1.9입니다. 그럼 2m 이상 접해 있어야 내 땅으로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접도 의무. 대지는 도로에 2m 이상 접해야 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접도 의무의 예외. 출입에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공원이나 광장이나 유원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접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변에 농막이 있어요. 농막, 원두막. 이러면 2m 이상 접하지 않아도 되는 예외가 있고요. 출입에 지장이 없으면. 그 다음에 연면적이 2000제곱미터 이상이면 6m 이상의 도로에 4m 접하고요. 공장일 때는요, 3000제곱미터 이상이면 6m 이상의 도로에 4m 접합니다. 자, 윤동주 말고 누구죠? 2, 6, 4. 2, 6, 4. 에게 마늘 몇 접 선물? 4접. 2000제곱미터 이상이면 6m 이상의 도로에 4m 이상 접하라고요. 마늘 4접 선물하시라고. 공장일 때는요, 3, 6, 4. 근데 축사나 작물재배사는 제외 이 말은 4m 이상 접하지 않아도 된다. 2000 이상이라도 3000 이상이라도 4m 이상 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요? 원칙인 2m 이상만 접하면 됩니다. 축사 작물재배사 제외란 말은 4m 이상 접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2m 이상은 접해야 되는 겁니다. 29번은 뭐냐면요, 건축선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여기에 건축선의 수직면이면 이 건물이나 담장은 요 수직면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지표 아랫부분은 넘어서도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출입문이나 창문이 도로면부터 4.5m 이하에 있는 4.5m 이하에 있는 출입문이나 창문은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지 아니하는 구조로 해야 되더라. 4.5m 이하면 건축선의 수직면을 넘지 않는 구조로 하여야 한다. 얼마 이하요? 4.5m 이하일 때는. 이게 뭐죠? 화물 차량 적재함 높이죠? 화물차. 얼마 이하요? 4.5m 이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해 주시고. 자, 30번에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입니다. 우리가 구조 재료는 시험법을 잘 안 샀는데, 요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
허가권자가 착공 신고할 때 허가권자에게 구조 안전 확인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자, 그게 뭐냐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됐네요. 단독주택, 공동주택, 둘둘. 단독, 공동, 둘둘, 2층 200. 단독, 공동, 둘둘. 목구조, 목구조, 나무구조일 때는 3호, 하중이 적으니까 목구조 세자죠. 그래서 3호. 자, 단독, 공동, 둘둘, 3, 5 이렇게 됐어요. 뭐라고요? 단독, 공동, 둘둘, 3, 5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보세요. 중요도가 높은 건축물, 문화유산 이런 거. 한쪽 끝은 고정되고 다른 끝은 지지되지 아니하는 구조로 된 보나 차양 등이 외벽 중심부터 몇 메타 이상 돌출되어 있는 건물. 3m. 특수구조 건축물이죠. 이런 것들. 특히 뭐 중요하더라, 문화유산이더라. 요거 이제 3, 4, 5번, 5번, 6번을 암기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럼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요게 기둥이고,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건물의 뭐가 될까요? 높이 얼마 이상? 13. 요 처마를 받쳐주는 요 높이, 요게 처마 높이, 요게 기둥 상단까지 높이가 처마 높이 몇 미터 이상? 9m 이상. 요 기둥과 기둥 사이가 10m 이상. 기둥과 기둥 사이가 몇 미터요? 10m. 그러니까 이렇게 암기합시다. 처마 높이가 몇 미터 이상? 9m. 9처. 처가 몇 명이요? 9명. 사이는 몇 명이요? 10명. 처는 9명, 사이는 10명, 높이는 13. 자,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자, 제출합니다. 단독 공동 둘, 둘, 단독 공동 둘, 둘, 목구조 3, 5, 9, 10, 13. 9처 사이 10명, 높이 13. 중요도 있고 문화유산이고 특수구조 3m 이상 돌출되어 있는 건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1, 2번은 우리 내진 능력 공개 대상입니다. 내진 능력 공개 대상 2, 2, 3, 5. 그게 또 구조 안전 확인 서류하고 중복돼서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셨죠? 예, 1, 2번은 내진 능력 공개 대상 2, 2, 3, 5. 자, 다시 한번 암기해 볼게요. 자, 단독, 공동, 단독, 공동 몇 개죠? 두 개. 둘, 둘. 목구조는요, 세 자니까요. 3, 5. 처는 몇 명? 9명. 사이는 10명. 높이는 13. 중요도 문화유산 3m 이상 돌출되어 있는 거. 이렇게. 이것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 헬리포트, 이게 헬리포트인가요? 헬리포트.
11층 이상인 건물입니다. 11층 이상인 건물로서 11층 이상인 층의 바닥, 11층 이상인 층의 바닥 면적 합한 게 얼마 이상? 1만. 자, 다시. 헬리포트는 몇 층 이상인 건물이에요? 11층. 자, 그러면 이 건물이 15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러면 11층, 12층, 13층, 14층, 15층이면 자, 11층 이상인 건물이고 11층부터 15층까지 바닥을 합한 게 1만 이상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11층 이상인 부분이고 11층 이상인 부분에 11, 12, 13, 14, 15층의 바닥 면적 합계가 얼마 이상? 1만. 그래서 이렇게 헬리포트 11층 이상인 건물의 바닥이 1만. 이렇게. 이런 건물은 건축물 지붕이 평지붕이면 헬리포트를 설치합니다. 헬리포트를. 근데 여기다 헬리포트 설치하면 된다고요. 근데 이게 경사지붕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헬리콥터 미끄럼대죠. 그럼 요 경사지붕 아래 여기다가 우리 대피공간. 우리가 피 나오면 제외할 때 연면적 할 때 그 대피공간이 이겁니다. 경사지붕 아래. 11층 이상인 건물이고 11층 이상인 건물의 바닥면적계가 1만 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로서 옥상 부분이 평지부이면 헬리포트, 자, 그 다음에 경사지붕일 때는 대피 공간을 설치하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초고층 건축물은 피난할 수 있는 안전한 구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초고층 건축물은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과 직접 연결되는 피난 안전구역을 몇 개 층마다 한 개씩 설치? 30개 층마다 한 개소 설치합니다. 초고층 건축물은 50층 이상이잖아요. 에? 그럼 50층 이상인 건물로서 자, 직통계단과 직접 연결되는 피난층이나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과 직접 연결되는 피난 안전구역을 몇 개 층마다 한 개소? 30개 층마다 한 개소 설치하시면 됩니다. 몇 개 층이요? 30개 층. 자, 여기 대지 분할 제한부터는 잠시 쉬었다 진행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